많이 들리죠? 보통주보다 싸고 배당은 먼저 받는다. 이렇게 알고 계실 거예요. 우선주는 말 그대로 우선권이 있는 주식이에요. 배당도 먼저, 회사가 청산될 때 남은 돈도 먼저 받을 수 있죠? 대신 대부분 의결권이 없어요. 회사의 의사결정에는 참여 못한 대신 안정적인 수익을 노리는 구조예요. 예를 들어 LG화학 보통주는 떨어졌는데 우선주는 오르는 경우도 있었어요. 배당을 먼저 받고 싶어하는 투자자들이 몰리니까요. 또 현대차처럼 보통주보다 우선주가 40% 이상 싸게 거래되는 경우도 있죠. 이런 가격 차이를 괴리율이라고 해요. 그럼 무조건 우선주가 유리할까? 그건 아니에요. 유동성이 적어서 팔 때 힘들 수 있고 투세력 개입으로 단기 급등도 종종 나와요. 핵심은 이거예요. 배당 안정성, 유동성, 괴리율 이 세 가지를 함께 봐야 진짜 판단이 됩니다. 도움됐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 돈의 문장 구독하고 이슈가 아닌 구조를 읽는 투자자가 되세요.